하늘과 땅이 맞닿는 유일한 곳, 드넓게 펼쳐진 황금빛 평야. 우리나라에서 광활하게 펼쳐진 지평선을 볼 수 있는 오직 한 곳. 농경 문화의 중심지, 황금빛으로 물든 김제의 넉넉한 가을 풍경을 만나봅니다. 만경강과 동진강 유역에 위치해 우리나라 최대의 곡창지대인 김제. 김제의 농업 역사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곳이 있습니다.
호남 평야의 풍요로운 땅 김제. 김제 하면 가장 먼저 벽골제가 먼저 떠오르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벽골제에서 드넓은 지평선을 보면서 가을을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제의 너른 평야를 촉촉하게 적셨던 곳.
이렇게 제방 위에 올라와서 끝없이 펼쳐진 지평선을 보니까 그동안 쌓여있던 묵은 스트레스가 탁 트이는 기분이 듭니다.
사방으로 탁 트인 풍경을 바라보니 눈은 물론 가슴도 시원하게 뻥 뚫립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벽골제 정말 너무 좋죠?
네. 어, 풍경이 너무 아름답네요. 아, 선생님, 제가 벽골제라는 곳을 처음 와봤는데요.
네.
정말 넓은 평화가 너무 아름다워요. 이곳이 어떤 곳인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아, 김제 처음 와보셨구나.
네네.
아.
<laughs>
<laughs> 그런데 여행 작가님이시니까 우리나라 구석구석 다 다니셨을 것 같아요.
어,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넓은 평야는 보기가 쉽지 않죠.
네, 처음 봐요. 네네네.
네. 김제라고 하는 곳은 뭐 곡창지대라고 하잖아요.
네.
네, 김제는 어, 밭보다는 논이 많은 곳이에요. 다른 지역하고 다르죠.
음.
우리나라는 칠십 퍼센트가 산악지역이고 삼십 퍼센트가 평야지역이라고 하잖아요.
아, 네네.
그 중에 삼십 퍼센트의 땅 중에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곳이 이곳 호남평야, 즉 김제 만경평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쌀농사를 짓는데 꼭 필요한 것이?
물이죠?
맞아요, 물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 김제 벽골제는 동양 최대의 수리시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이는 직선으로 팔 킬로미터까지가 저수지 면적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천칠백 년 전에 만들어진 역사적인 제방 위에 작가님과 제가 서 있는 거예요.
아, 그럼 거의 어, 굉장히 감회가 새롭네요.
아, 네.
네네.
끝을 알 수 없을 정도로 드넓었던 저수지는 식량 수탈을 목적으로 했던 일본에 의해 예전의 모습을 잃고 지금의 모습으로 남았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지금은 저수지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변화가 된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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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제강점기 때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침략한 가장 큰 목적이 식량 수탈이었어요.
아, 네.
그래서 이 넓은 저수지에 물을 빼기만 하면 벼를 심을 수 있잖아요.
음.
즉 식량 증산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아, 네.
실제로 대대적인 간척 사업도 벌이게 되죠. 그래서 김제시에는 간척에서 이루어진 일개 면이 있을 정도예요.
음, 음, 네.
강활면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그래서 벽골제 원형은 사라지고요. 지금은 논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논이 늘어났으니까 물이 더 필요하겠죠.
음, 네네.
그래서 벽골제 제방의 가운데를 파서 농사짓는 물을 흘려보내는 간선 수로를 만들어서 지금의 모습으로 남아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선생님, 그런데 저희가 꽤 많이 걸어온 것 같은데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네.
이 길이가 저- 대체 어느 정도 되나요?
아, 네. 문헌에는 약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네.
천칠백 년 세월이 흘렀으니 여긴 제방대 흙으로 만들어졌어요.
네.
당연히 좀 유실이 되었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남아 있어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래도 거의 원형에 가깝게 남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도 걷는 데는 되게 편안하시죠?
그 산책을 워- 하기를 원하는 가족들이 와서 그냥 이렇게 걷는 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네, 그, 그리고 걸리는 것이 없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와서 관람하고 즐기고 놀고 하는 데 최적의 장소가 이곳 벽골제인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이 바람개비를 들고 뛰어다니는 모습이 상상이 되네요.
아, 그래요.
<laughs>
그리고 이 제방에서 연날리기 같은 거 하면은 어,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바람이 좋잖아요.
아, 아, 맞아요.
그래서 연이 한없이 잘 날아가는 곳 중에 한 곳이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벽골제는 백제시대에 축조된 우리나라 최대의 고대 저수지이자 수리시설로 다섯 개의 수문 가운데 지금은 일부만 남아 이곳 벽골제를 지키고 있습니다.
선생님, 이게 수문인가 봐요. 어떤 구조물이 보이는데요?
약 삼 킬로미터 제방에는 다섯 개의 수문이 있는데요. 지금은 두 개만 남아있어요.
어.
그 중에 두 번째 수문인 장생거라고 하는 수문이에요.
아, 선생님, 그러면 이 무거운 수문을 열고 닫는 건 어떻게 진행을 했었을까요?
음. 그러게요.
<laughs>
지금은 버튼을 딱 누르면 됐을 텐데요.
네.
<laughs> 예전에는 도르래의 힘을 이용했어요. 그래서 이 수문을 물이 필요할 때는 도르래를 이렇게 감아가지고 수문을 열고 이렇게 닫고 이렇게 하면서 했던 것이죠.
아, 어, 어, 굉장히 과학적이었네요, 그때도요.
어, 그러죠.
네.
지금은 우리가 엄청 똑똑한 것 같은데요.
아, 네.
예전의 것들을 조금씩 변형해서 좀 더, 어, 발전해서 쓰는 거라고 해요.
네네. 아,
그리고 저 판은 느티나무 판이에요. 느티나무 판이 가장, 음, 방충, 방습 이런 거에 무척 강하다고 그래요.
음, 네. 아,
그래서 느티나무 판으로 수문의 판을 사용했다고 해요.
수문이 수량을 조절하는 것 외에도 다른 어떤 기능이 더 있었을까요?
네, 어, 이 벽골제 저수지 물은 농사를 짓는 물로 사용되기도 했지만 우리가 서 있는 이 제방은 방조제 역할도 했다는 설이 있기도 합니다.
네. 아, 네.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조금만 가면 바로 바다거든요.
네, 서해바다가 있죠.
네, 그래요. 그래서 물길을 따라서 바닷물이 역류할 수도 있거든요.
아, 그러면 농작물의 피해가 상당히 가겠네요.
그래서 네, 마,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어, 바닷물이 역류하는 것을 막아주는 방조제 역할을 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제방을 내려와 걷다 보니 벽골제의 상징 쌍용이 눈에 들어옵니다.
지금 여기 와서 보니까 또 벽골제에 이렇게 큰 용이 두 마리가 있는데 이 용들은 벽골제랑 도대체 어떤 상관이 있을까요?
네. 동아시아 지역에서 물의 신 하면 뭐가 떠오르죠?
용이죠?
그래요, 맞아요.
네네.
어, 동양 최대의 저수지라고 하는 벽골제, 전설이 없다면 그것도 이상하겠죠? 그래서 벽골제 저수지를 지켜주는 청룡과 백룡 이야기가 내려오는데요.
아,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네. 음,
하나는 김제조씨의 가문 설화에 벽골제 백룡이 예, 가문의 수호용으로 등장하고요. 통일신라 원, 어, 원성왕 때에 원덕랑이라는 사람이 와서 벽골제 제방을 보수공사하는데 이게 잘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처녀를 바쳐야 된다는 이런 소문이 떠돌게 되고, 그래서 심술을 부리는 청룡의 제물로 단양왕자가 희생하게 되죠.
음, 음.
그래서 벽골제 제방을 지켰다, 이런 전설이 내려오는데요.
아, 네.
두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와 가문의 전설 이야기가 벽골제 이 쌍용 설화에 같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음.
거대한 쌍용이 여전히 김제 평야의 풍요를 기원해 주는 것 같죠? 드넓은 벽골제에는 이제는 우리 기억 속에서도 사라져가는 과거 우리의 농경 문화를 엿볼 수 있는 다양한 조형물과 농기구가 설치돼 있습니다.
이 신기하게 생긴 대형 주걱은 무엇일까요?
이건 용두레라고 하는 어, 농기계예요.
네. 아, 이게 농기계예요?
네.
아,
지금은 수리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내가 원하는 만큼 논에 편하게 될 수 있지만 예전에는 일일이 수작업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쪽에 논에 물이 필요하면 이것으로 정말 한없이 논에 물을 이렇게 댔던 것이죠.
아.
그 고단한 그 벼농사의 한 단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일일이 다.
작가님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그러면 제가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그래요. 농부의 수고를 생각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네.
과거 농부들이 흘렸을 굵은 땀방울을 직접 체험해 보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당연하죠. 네. 하지만 내 가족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눈에 물을 댔던 농부의 수고가 정말 고단했던 것이죠.
지금은 남아있지 않은 농기구들을 체험해보며 농부들의 수고를 짐작해봅니다.
선생님, 이쪽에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어요.
네.
오늘 무슨 행사가 있는 걸까요?
네, 벽골제에서 매주 토요일마다 전통혼례 재현하거든요.
아, 네네.
지금 시작했나 봐요. 우리 빨리 가서 구경해 볼까요?
네네, 빨리 가봐요.
가시죠.
네.
도의문을 들어서자 마당에선 잔치가 한창입니다. 전통 혼례 체험을 하는 모습인데요. 체험이지만 혼례에 임하는 태도가 사뭇 진지합니다. 진지한 모습에 지켜보는 이들도 예를 갖추게 됩니다.
약간 형식적인 호텔에서 하고 뭐 이런 것보다도 뭔가 되게 더 느낌이 있고, 네.
음, 그, 그러죠, 그러죠. 결혼식장에서 하거나 이런 데서 하면 약간 경, 경쾌한 느낌 이런 게 드는데 여기는 약간 좀 진중한 마음이 든다고 해야 되나?
되게 형식적이고. 아, 네, 네.
이 결혼식이라는 게 좀 진정성이 있어 보인, 아, 내가 좀 더 경건하게 결혼을 해서 이렇게 잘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이 좀 더 진하게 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아.
그 옛날 전통 혼례 모습과 과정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재현하는데요. 결혼식의 하이라이트, 가마를 탄 신부가 신랑의 집으로 이동하며 축하 행렬을 이룹니다. 오늘 신랑 신부의 체험 소감은 어떨까요?
웨딩홀에서 하는 결혼식만 보다가 이런 전통 혼례를 해보니까 색다르고 좋았습니다.
좀 힘이 들긴 하지만 전통적으로 하는 게 더 뜻깊고 더 잘 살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고대 저수지를 따라 무수히 많은 이야기가 흐르는 곳. 호남 평야의 중심, 김제의 역사와 문화를 담은 벽골제에서 역사의 가치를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이어서 찾아간 곳, 최근 주목받는 김제의 드라이브 코스인데요. 김제시 죽산면에 위치한 메타세콰이어길. 하늘 높이 쭉 뻗은 나무들이 지평선 한가운데로 십리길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그림 한 폭에 들어와 있는 기분이 들어요.
아, 네.
지금 이곳에 보면 메타세콰이어길이 굉장히 예쁘게 쭉 뻗어져 있고, 그리고 엄청 드넓은 들판이 펼-, 펼쳐져 있어서 지금 제가 그림 속에 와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이거 어떻게 조성이 된 길일까요?
아, 네. 아, 양쪽이 다 평야 지역이잖아요.
네.
그래서 마치 음, 들판을 좀 가로지르는 듯한 이런 키가 큰 메타세콰이어가 있는데요.
네.
가로수길 조성 사업으로 만들었어요.
아.
만들었는데 지금 예쁘게 자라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모두 알아보는 명소로 이렇게 발전해서요.
네.
가을이 되면 아, 지금은 아직 벼가 살짝 덜 익었지만 한 보름쯤 되면 온통 황금 들녘으로 변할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 드라이브 하거나 하면은 아주 아름다운 길이 바로 이곳입니다.
아.
마치 풍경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기분인데요. 이 길은 조정래 작가의 장편소설 아리랑의 배경이 된 곳이기도 합니다. 그 길이 얼마나 길었던지 길을 쓰고 걸어도 언제나 제자리에서 헛걸음질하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만들었다고 표현하고 있죠. 메타세콰이어 길을 지나 찾아온 곳, 아리랑 문학마을입니다. 이름에서 짐작할 수 있듯 소설의 배경을 재현해 놓은 곳인데요. 일제 수탈의 시작이 바로 이 김제에서 시작됐기에 소설의 배경 역시 김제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곳에 정말 일제강점기 때의 그 수탈 기관들이 정말 실감나게 재현돼서 모여 있네요.
네, 그래요. 대표적인 음, 말단 기관으로서 우리들의 삶을 착취, 철저하게 착취했던 대표적인 기관들이에요.
음.
면사무소나 주재소, 정미소, 우체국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 면사무소는 말단 조직, 행정조직으로서, 그다음에 정미소는 쌀 수탈, 주재소는 폭력이나 고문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서 우리들을 착취하고 수탈했던 것이죠.
네. 음, 음. 네. 그럼 우리 우체국부터 한번 둘러볼까요?
네, 그래 우체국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주재소, 면사무소, 우체국과 같은 일제강점기 말단 행정기관을 재현해 놓음으로써 일제강점기 수탈당한 고난의 삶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일제시대 때는 어떻게 여기가 수탈기관으로서 역할을 했던 거죠?
어, 일제강점기 때도 했던 일은 같은데요.
네.
다만 그들이 정보나 통신권을 장악함으로써 어, 그걸 수탈하는 기관으로 활용했다는 것이에요.
네.
소설 속에 하야가와라고 하는 우체국장이 등장하는데요. 그 사람은 한국 사람이 아주 친근감을 느낄 수 있는 이미지의 한국말을 유창하게 잘하는 음, 이런 사람이 우체국장으로 오게 되는데요. 그렇게 하면서 친밀감을 유대하고 그들로 하여금 자기가 원하는 정보를 빼내는 이런 정보 활동 수집도 했던 기관이 바로 우체국이라고 합니다.
아.
민초들의 고달팠던 삶을 보여줌과 동시에 극심했던 쌀 수탈의 현장을 잘 보여주는 곳도 있습니다.
곡물 수탈을 위한 정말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했던 곳이었겠네요.
호남평야 김제에서 났던 쌀들을 군산항을 통해서 일본으로 실어 내가는데요.
네.
어, 나락으로 실어 내간 것이 아니고 정미소에 모아가지고 어, 도정을 해서 알곡들만 가져갔던 것이죠.
음.
이게 상징적인 수탈 기관이고요.
아. 이렇게 가마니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사용이 됐던 건가요?
네, 가마니는 일제강점기 때부터 사용했던 지금으로 말하면 종량제, 규격화된 포장 용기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정미소에서 쌀을 도정해서 이 규격화된 가마니에 담아가지고 군산항을 통해서 일본으로 반출해갔던 것이죠.
민초들의 끈질긴 생명력을 볼 수 있는 곳도 있는데요.
지금 여기 마을 끝자락에 오니까 다양한 형태의 집들이 보이는데요.
네.
이런 집들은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네, 갈대집, 너와집이라고 하는데요.
네.
어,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식민지화하면서 어, 일본인들을 대거 영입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그들의 땅을 이렇게 농사짓도록 하는 것이죠. 땅을 수탈한 땅들을.
네.
그럼 수탈당한, 착취당한 사람들은 어디로 갈까요?
어, 갈 곳이 없어지겠네요.
그, 그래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만주 이민 정책을 펴게 됩니다. 그래서 만주로 우리나라 사람들을 음, 거기 가면 정말 많은 땅들이 있다고 이렇게 감언이설로 현혹하게 되죠.
아. 네.
그러면서 삽 하나, 곡괭이 하나 이런 걸 던져주면서 살집을 만들게 하는 것이죠.
그렇네요.
그 중에 대표적인 집이 이런 갈대집이라고 하는데요. 생명을 연장하고 독립군들의 뒷바라지까지 했던 그런 서러웠던, 서러움이 배어있는 그런 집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갈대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대하소설 한 편을 감상하는 것 같은 아리랑 민속마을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하시모토 농장 사무소에 왔어요.
네.
근데 이곳이 그 소설 오- 아리랑에 나왔던 그 일본인의 사무소가 맞나요?
네, 맞아요.
아,
러일 전쟁 때 러시아 통역관으로 활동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전쟁이 끝나자 군산항을 통해서 이곳 죽산면에 와서 어, 자리를 잡게 된 사람이죠.
아, 음, 네,
동진강 일대 유역의 농토를 소유하고요. 그 당시에 소작인이 오백오십 명 정도에 달했다고 그래요. 그럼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중소기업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음. 아, 네.
그 하시모토는 자기의 재력, 아니면 일본인이라는 이런 권력들을 이용해서 김제읍장, 도의원 이런 것을 하면서 김제 지역 내에서는 최상위층의 권력층에 속했던 사람이기도 하죠. 교본앙옹 송덕기념비 이렇게 쓰여 있어요. 즉 교본앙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시모토라는 사람인데요.
아,
그 당시에 이 사람에 대해서 고마움의 표시로 이 기념비를 세우게 됐는데요.
아, 네,
그 시대에 살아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기념비를 세우기도 했지만 뒤집으면 이 사람한테 잘 보이지 않으면 이 땅에 발붙이고 살 수 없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는 비석입니다.
네. 좀 슬픈 내용이네요.
그래서 이것을 한때는 굳이 여기다 세워놓을 거냐 해서 어, 땅에다 이렇게 엎어놓기도 하고 했는데, 그래도 이런 것을 보면서 반면 교사 삼아 우리가 교육의 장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이걸 다시 세워놨습니다.
네. 아.
농장 사무실 뒤편 야산에 올라가 눈에 보이는 모든 농토를 사들였다는 인물. 토지 수탈에 가슴 저린 역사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제 평야의 끝을 향해 달리다 보면 마주하는 길.
저는 지금 새만금 바람길을 걷고 있는데요. 이 새만금 바람길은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완공이 돼서 농촌 풍경과 새만금 방조제를 고루 관망할 수 있는 정말 십 킬로미터에서 두 시간 삼십 분이면 완주할 수 있는 정말 편안한 길입니다. 저는 망해사 코스로 시작을 해서 이백 미터 앞에 있는 망해사 전망대를 갈 건데요. 이곳에서는 농촌 풍경과 새만금 방조제를 고루 관망할 수 있고 노을을 볼 수 있는 최적의 장소라고 합니다.
홀로 서 있는 망해사 전망대. 마음을 평온하게 감싸주는 일몰 풍경이 하루 여행을 따뜻하게 마무리하게 도와줍니다.
저는 평소에 산에서 보는 일몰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요. 이렇게 전망대에 올라와서 만경강을 품고 끝없이 펼쳐진 평야를 보니까 제 마음도 푸근해지고 넉넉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하늘과 땅이 풍요롭게 맞닿아 있고 엄마의 품과 같은 너른 들녘이 펼쳐진 곳. 자랑스러운 농경 역사와 근현대 역사를 간직한 고장. 이곳은 김제입니다.
오늘 아리랑 문학관과 메타세콰이어길 그리고 벽골제를 꼼꼼히 들여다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김제가 안고 있는 아픈 역사에 대해서 더 마음이 쓰이게 되고 뭔가 김제에 더 애정이 생긴 것 같습니다.